너는 어쩌다가 무릎에 화살을 만진 거야? <웃음> <웃음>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진정해, 임마. 와, 안녕하세요. 코오브 아이디입니다. 오늘은 스카이림 VR을 한번 해볼텐데, 특이한 점은 보시다시피, 어, 일반 저희가 알던 스카이림이 아니죠. 약. 모드가 한 1800개 깔린, 어, 통합팩을 설치한 스카이림 VR인데, 거기 중에 되게 특이한 모드가 있더라고요. 바로 모든 NPC에 AI가 탑재되어서 이렇게 자유롭게 대화를 할수 있어요. 저기 경비병이 보이니까 경비병을 한번 이야기 해보자. 올라와봐. 그래서 하고 싶어요. 만텔라 AI 대화 시작하기. 그러면은, 아, 좀 기다려야 돼요. 얘가 그러니까 AI가 좀 작동할 때까지, 그냥 부팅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저, 들어라. 그냥 관광 왔어. 너는 어쩌다가 무릎에 화살을 만지고 거야? <웃음> <웃음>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진정해, 인마. 아니, 캐스터로 왔지. 여기 주변에 할 일이 뭐가 있는지 나한테 좀 알려줄 수 있어? 다 근처 미로에서 벤디들을 찾으면 좋을 거야. 시장에서 상인들 좀 도와줘도 되고. 고마워요. 안녕히 가에 대화 종류 프롬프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대로 잘 안되니까, 여기에서 굿바이 하고 y 끝났네요 그러면은 g o o 경비병 e 스트 o d b y 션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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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o o d b y 제제 o o d b y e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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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이런 것처럼 내 음성 인식이 언제 끝날지 아직 AI는 모르기 때문에 좀 기다리는데 내 대화가 끝나는 거를 기다리는 것도 시간이 좀 들고 내가 물어보면은 그 응답이 올 때까지도 시간이 좀 걸려요. 왜냐면 사실 AI 모델이 그렇게 가볍지는 않잖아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클로드 모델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지금 로컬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긴 하지만, 얘 캐릭터의 설정은 어떤지, 주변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또 대화하는 내 아저씨는 또 어떻게 입고, 뭐 대충 어떤 사람인지 그런 걸다 인식해서 대화를 출력하면 또 그에 맞게 음성 모델이 출력되고, 또 지금은 한국어 버전이기 때문에, 그거를 또 번역해서 자막으로 받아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시간이 좀 걸릴 순 있어요. 그래서 뭔가 실제 사람이랑 대화한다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캐릭터 설정 굉장히 잘 이해하고 또 상황에 맞는 이야기를 잘 해주기 때문에 되게 뭔가 게임 속 NPC들이랑 진짜 자유롭게 프리토킹 할수 있다는 그런 느낌은 좀 심해. 그럼 얘한테 지금 제가 뭘 입고 있는지 설명해달라고 한번 해봐야겠다. 지금 내가 뭘 입고 있는지 설명해줄 수 있어? Oh, you're wearing stone cloak rawhide armor. o it's like coming from a war zone. o on the wrist the imperial light armor wrist guards yo interesting the iron sword at his waist 맞아. looks pretty sharp too oh it's a 좋타야. oh good you've got a pretty sharp eye for a guy who's been to war he's wearing trooper armor and imperial gear that's a pretty interesting guy i guess you could say i have an eye for what guys are wearing 야, 너 누스메가 좋은데? 나 같은 남자는 어때? Oh, you're ambitious. A man like you. 낙심 같은 남자? Well, my priority is to work for 아, my daughter. 아, 밀라를 위해라는 o 우선순위래요. 오, 커져가는 게 아니래. 그러면은 내가 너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될까? You want to steal my heart? Mm? It's not just about being fit and muscular. <laughs> A real man who can provide. And I'm shot in this white run. Are you that bold? Oh, you're so confident. I look at you and all I can do is laugh. A lot of assholes in white run have been mean to me. What makes <myself> you any different? For the sake of my daughter Mila, I'm ready to kick you and your ilk into a corner. <laughs> 알았어, 미안해. 내가 그만할게. 장사 잘하고, 굿바이. 어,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자연스럽게 이야기 할수 있어요. 뭐 물론 중간중간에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꽤 생각보다 어, 성능이 괜찮은데? 그리고 특이한 점은 AI 모델이 이제 제, 우리가 나, 나눴던 대화를 또 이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몰입감은 증배가 되지만, 대화를 많이 하면 할수록 대화를 나누는 비용이 점점 더 올라가기는 해요. 솔리 추드로 가보자 한번. 되게 많이 달라진 것 같다. <laughs> 세상에, 세상에, 진짜 야를 아름다운 엘리시프시군요. 악수, 악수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오, 손치우래. 죄송합니다. <laughs> 꿈도꾸지 말래. <laughs> 야, 꿈을 꾸릴 수 있잖아, 임마. 안녕하세요. 대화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냥 지나간 사람인데요. 그냥 궁금해서. 영준 님은 왜 그런 옷을 입고 계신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이거, 이거 잘하면 유튜브 녹답 같은데. 네, 왕족의 지위를 상징한대 와, 이게 왕족의 지위구나. 제국이 힘과 솔리튜드의 위엄 위험. 위험이군요. i like <laughs> 네, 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제갈길 가겠습니다. Yes, go. But the road to the solitaire will not be easy. 어, 근데 생각보다 내가 뚱딴지 같은 말을 해도 되게 설정에 맞는 되게 적법한 말을 해주네요. 아, 어, 근데 갑자기 궁금해졌다. AI니까 이런 것도 되나? 리디아 궁금한 게 있는데 5 곱하기 7은 답이 뭐야? I'm 아, math? I'm a warrior, sir. And I don't know much about math. But if I'm counting by my own sword, the answer is 35. 이야, 성능 좋다. 그리고 모드 중에 또 대장간을 또 이제 실제 두 손으로 직접 해볼수 있는 모드가 있다고는 하는데 그 모드를 사용하려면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AI한테 한번 가서 물어봅시다. 얘가 대답을 해줄수 있을까? 대장간에 필요한 대장간 망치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있어? I'm going to teach you. So listen up. 좋아. 좋은 쇠를 구해야 하고 순수한 철로 만들고. 그래 알겠어, 알겠어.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 뜨거운 불과 단단한 쇠. 알겠어, 알겠어. 영광로를 불 세게 때운 다음에 갈고고 망치질하고 시키고. 오케이 알겠어. 고마워. 정확히 알려주지는 않고 그냥 대충 그냥 느낌상 때려 맞춰주고 있기는 하네요 그러면 광석 철을 잡아서 여기 용광로에 녹여줘 그러면은 철주개가 만들어집니다 웃긴 게 광석은 제게 아닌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는 또제 거예요 <laughs> 가져가 어? 벌목용 도끼 장작패기 그 이렇게 또 해줘야돼? 아 그렇구나 직접 해줘야되네 하고 대장간 화로 플렉스미스 해머 만들어 이거를 들고 망치를 들고 주괴를 넣으면은 이렇게 사라졌죠? 그러면 그 여기에 철검 철검을 넣고 데워요 뭐, 이렇게 진동이 오네요. 오, 이렇게 달궈졌어. 달궈졌으면은, 이제 이거를, 망치질을 해. 야, 여기무 킹덤 컴 하는 거 같다. 나 그러고 이렇게 물에 담가줘요그 다음에 이거를 갈아줘야 되는데, 오, 이거는 직접 앉아서 할수 없으니까, 이렇게 해줘야 되네요. 오, 와. 생각보다 이거 모드가 디테일하다. 이렇게 직접 VR로 제 검을 이렇게 강화를 할 수가 있어요. 되게 아직 노트로 보이긴 하는데 뭐 대충 이런 모드도 있다. 근데 지금 캐스트 지역으로 가는 중인데 AI한테 날씨도 물어볼 수 있어요. 지금 추워 보이는데 날씨가 어떤 거 같아? 말해 줘. This blizzard is real. It's cold. It's sharp. It's cold as a dog. I feel like the wind is cutting into my flesh. 알았어. 빨리 퀘스트 지역으로 가자. 그리고 무슨 나팔을 회수하라고 던전에 왔는데 약간 좀 어둡죠? 그래서 이렇게 횃불을 들고 한 손에는 화염으로 이렇게 해서 횃불에 불을 붙일 수 있어요. <laughs> 하고 한 손에 한 들고 이런 식으로 텀할수 있는 거죠. 가자 리디아 자, 하루 전에 횃불 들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진짜 던전 탐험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어, 둘가 재밌는데? 와, 근데 확실히 모드 떡칠로 이렇게 만들긴 했지만, 뭔가 그 판타지 게임의 그 분위기는... 와 진짜 스칼릿 만한 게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한테 가서 여기 주변 풍경 은 어떤 거 같아? The surroundings I don't know, my lord. On this morning, the white run fields seem somehow still and deserted. The mountains in the distance are shrouded in mist, and the meadows are covered in cold frost. Through the wind swept grass, you can sometimes see the tracks of rabbits or wolves. 고마워, 가던 길 가자. 뭔가 개인적인 감상평보다는 되게 기술적으로 설명을 해주네요. 그래서 모두 제작자분 설명대로는 이게 권장 사양이 RTX 4080인가? 그 이상부터 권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RTX 5090으로도 돌리고 있는데 프레임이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AI 모델을 또 거기에서 또 로컬로 돌린다고 하면은 사양에서 작살이 나겠죠. 그래서 뭔가 아직까지는 AI를 기능한 활용 같은 거는 로컬로 돌리는 것보다는 그냥 유료이긴 하지만 그냥 유료 상용 서비스를 사용하는 게더 나을 것 같고 그리고 뭐 10년, 20년 지나면 또 모르죠. 전용 AI 가속장치 카드를 한 개씩 또 달아 가지고 뭐 가정별로 AI를 꼭 돌릴 수 있는 게임에서는 뭐 AI 카드를 꼭 필요로 한다거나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AI 대화를 활용해서 얘를 동료로 삼거나 아니면 인벤토리 창을 열도록 설득할 수 있다는데 한번 해 볼게요. 우리 그럼 카밀라한테 한번 대화를 해 봅시다. 내가 황금 발톱을 가져다 줬잖아. 그 대가로 너도 나를 위해 무언를해 줬으면 좋겠거든. All the rewards you want. How can I make you hack? can. Come to the back mm horns. -hmm. Bad for business. No <Talking> one will see us. Colleagues, what does that mean? Colleagues in general or colleagues in a different sense, If you want to get my attention, you're going to have to be a little more specific. And I'd love to come along, but I'm not sure my brother Lucan would approve. But I want to get out of this small town. Where are you trying to take me? 그냥 모험을 하려는데 네 도움이 필요해. Adventure? h hmm. that's the word that gets me excited. But I have my conditions. If you're going to take me out of this damned country, I want my share of the l o o t e n gold. And I need to ensure my safety. <laughs> 야, 모험이 안전이 어디 있 I want to be a real adventure, r not just a merchant sister. 그래. 잘 생각했어. 이제 나만 따라와. 동료지? 악수하자아 뭔가 대화는 이해는 하는데 이 대화에서 이해한 내용을 게임에서 이행하는 그 능력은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뭐 모드의 한계인 건가? 그러면은 인벤토리를 열어봐달라고는 이야기해줄 수 있나? 그러면은 동료한테 가서 너가 뭘 가지고 있는지 네 인벤토리를 봐도 될까? Yes, my lord. If you'd like to see my inventory. please take your time. the things i currently have are one steel sword, one hunting bow, 25 vine arrows, two healing potions, one bread, one slice of cheese, light leather gloves. what do you want to know, my lord? here you go, my lord. the cheese is freshly made on a sheep ranch near Whitelaw. we hope you enjoy it. 아, 이해하긴 해 주는데 게임 속에서 따로 기능은 없네 근데 여기에 따라오기 기능이랑 뱀풀리 기능이 있는 거 보면은 되는 거 같긴 하거든요 그냥 제가 약간 애들 작동 잘못 시키는 거 같기도 하고 이건 뭐 혹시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은 저한테 뭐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ai 대화는 다 보여드린 것 같고 뭐 사실 완벽한 수준은 아니지만 이 정도의 그냥 사실 공식 지원도 아니고 모드로 이렇게 된다는 게좀 신기하기도 하고 애초에 이렇게 대화가 가능한 것 자체가 좀 신기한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진짜 먼 미래가 아니라 근실 내에 npc들 게임 속 npc들과 정말 사람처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곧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뭐 VR 게임이니까 VR 상호작용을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NPC한테 가서 입히고 싶은 장비를 여기다가 두고 이 아이템 부위에 맞는 곳을 이렇게 잡고 동일한 부분을 잡아야 되나? 동일한 부분 잡고 동일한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옷을 바꿔줄 수 있어요. 하고 이렇게 손목 보호대도 속목, 보호대, 또, 이렇게, 오! 바꿔줬어. 와, 근데 진짜 힘들다. 그냥, 이런 모드도 있긴 한데, 그냥 사실, 인벤토리 창 열어서 그냥 주는 게 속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AI 사용량을 보여드리면 내가 언제 무슨 AI 모델을 사용했는지 토크는 어느 정도 사용했고 최종 실제 가격까지 볼수 있는데 여기 보이는 한개한개 한개 모두 다 AI 대화에 사용된 내역들이고 비싸면 한번 대화할 때 최대한 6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카이림의 모든 NPC에 AI를 탑재해봤는데 오드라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공식으로 게임에 맞게 AI 모델을 경량화하고 대화 속 정보를 게임 시스템에 잘 녹여내는 정도는 지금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들은 이런 기술이 게임에 적용되는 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꼭 해보고 싶다, 개인정보가 좀 걱정된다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지금까지 코브바이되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